어, 토기, 어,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 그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제가 어, 오늘 우리가 어, 주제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어, 같이 제가 앞에 보여드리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 예수님께서도 말씀했어요. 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사람 마음에 있다. 사람 속에 있다. 그랬어요. 그것은 곧 음란과 또 흘기는 눈과 또 악한 생각, 이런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마음은 마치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그런 걸 경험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나 이런 것들 보면서 이 안 좋은 것들을 우리가 이 보게 되면요, 우리 마음이 이 혼탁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마치 이 그 그럴 것 같아서 뭔가 안 좋은 걸 집어넣었을 때 그것이 금방 더럽혀진다는 거예요. 더럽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마음을 항상 정결하게 해야 돼요. 마음을 정결하게. 그래서 예수님 말씀한 그것과 또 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을 잘 지켜야지. 또 잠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마음을 지키는 것은 성을 지키는 것보다 낫다. 성을, 성을 지키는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게 더 낫다는 거죠. 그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마음속에 어, 집어넣어야 될 것과 또 집어넣지 말아야 될 것을 잘 구별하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사람의 그 인생의 실패와 성공이 바로 이 마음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믿는 것도 마음, 바로 마음이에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고. 그 다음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이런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사탄은요, 더러운 생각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더러운 생각을 집어넣으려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뭘 볼, 뭘 볼, 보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자꾸 그 예전에 그런 실험을 했어요. 아이들한테 폭력적인 영화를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가서 많은 유치원 아이들이 싸움을 하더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폭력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그 영화를 따라서 다음날 친구들하고 싸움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음란한 걸 자꾸 보면요, 자기도 모르게 음란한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 이게 뭐냐면 이게 마음속에 무엇을 집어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특별히 성경에 보니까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팔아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 마음속에 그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그것이 곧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마음을 지킨다는 게 너무나 중요하죠. 제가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마음을 우리가 새롭게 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그 마음을 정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요. 안 좋은 경험도 하게 되고 또 안 좋은 걸 보기도 해요. 직접. 저, 저, 저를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 내가 경험하는 것도 경험하는 거지만 간접적으로 우리가 어, 영화를 보거나 뭐 영상을 보면서 책을 보면서 또 직접 경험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 어디에 들어가냐면 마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핸드폰이 자꾸 이렇게 뭐 다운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걸 리셋해야 되는구나. 싹 거기에 있는 뭐 메모리를 증가시키거나 아니면 불필요한 걸 싹 지워버려야 돼. 어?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도 그렇더라고요. 이 마음을요, 마음을 자꾸 여러분이 청소하지 않으면 마음이 찝찝해요. 몸도 땀 흘리고 막 일하고 난 다음에 목욕을 며칠 동안 안 하면은 기분이 어때요? 찜찜하죠. 어? 씻, 안 씻으면 찝찝하는 거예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우리 마음도 이 정기적으로 깨끗이 씻어야 돼요. 그게 어떻게 씻느냐? 여러분, 오늘 저는 마음을 새롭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나쁜 것을 제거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속에 나쁜 것들을 다 제거하고 또 좋은 것들을 채워넣어야 돼요. 좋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룩한 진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하나님의 좋은 아이디어, 하나님의 좋은 그 생각들, 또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비전, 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비전들을 채우는 거예요. 소망을 채우고, 그리고 그 마음을, 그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어? 마음을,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하는 일이 뭐냐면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끊임없이 청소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기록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은 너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사람이요, 사람들이 귀한 대접을 받고 싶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로 채우면은 그게 귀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이 하나, 여러분 마음에, 마음을 깨끗이 지워서 청소해서 거기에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제가 프린트물을 올려줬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 설교가 끝나고 제가 영상을 올릴 때 거기에다가 여러분 다 어, 그대로 옮겨드리겠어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계획을 부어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 우리 영혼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고 하나님이 그것에 임재하기를 원하세요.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리 영혼이, 우리 영이, 우리의 혼이, 마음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 거기 계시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를 통해 이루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축복의 행복이에요. 이걸 경험해야 돼요. 저는 이거를 깨달았어요. 저는 하나님의 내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멋진 인생보다 내가 생각하는 아무리 좋은 계획은 이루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나 좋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진짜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잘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영혼도 잘 되고 모든 삶이 다 잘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남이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계획을 부어주어서 형통으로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오늘 저는 우리의 영혼을 청소하는 기도를 할 거예요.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영혼을 청소하는 기도. 그리고 그 청소된 영혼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채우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기도예요. 이걸 여러분 매일매일 하세요. 이걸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제가 프린트물을 놓아줬는데 또 안 그러신 분들은 제가 이거를 어 유튜브에 그 밑에다가 달아놓을게요. 그리고 아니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걸 또 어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카톡으로도 보내드리고. 그러니까 이걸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그럼 놀라운 효과가 있을 거예요. 아마. 어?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야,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 있는데. 자, 제가 요 우리 그 화면을, 자, 다음 화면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 어, 그 앵글을 여기다가 좀 맞춰줘요. 보이게. 그, 확대해가지고 쫙 약간 이렇게, 이렇게 클로즈업 하면은 화면이 보여요. 자, 우리 기도문 여러분이 프린트물로 놔줬는데, 여러분 기도문, 여러분의 모든 더러운 걸 청소하는 기도, 선포하는 기도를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저는 나의 의지를 갖고 다음과 같이 선택합니다. 저의 혼, 즉 마음을 자유케 하옵소서. 모든 두려움, 모든 증오, 모든 빈곤, 모든 실패, 모든 슬픔, 모든 억압, 모든 음란, 모든 중독, 모든 무가치함, 모든 잔인함, 모든 불친절함, 모든 더럽힘, 내가 말한 모든 부정적인 말들과 다른 사람들이 말한 저주의 말들의 영향력과 상처를 내 마음속에서 제거합니다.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어떤 사건이든지, 내가 어떤 사건을 보았던지 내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폭력, 모든 주술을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중독들, 어떤 종류에 관계없이 나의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염려, 걱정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보냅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합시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 아버지, 나는 나의 의지를 갖고 다음과 같이 선택합니다.
저의 혼, 즉 마음을 자유케 하옵소서. 모든 두려움, 모든 증오, 모든 빈곤, 모든 실패, 모든 슬픔, 모든 억압, 모든 음란, 모든 중독, 모든 무가치함, 모든 잔인함, 모든 불친절함, 모든 더럽힘, 내가 말한 모든 부정적인 말들과 다른 사람들이 말한 저주의 말들의 영향력과 상처를 내 마음속에서 제거합니다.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어떤 사건이든지, 내가 어떤 사건을 보았든지 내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폭력, 모든 주술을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중독들 어떤 종류에 관계없이 나의 마음에서 내보냅니다. 모든 염려, 걱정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보냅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제가 아까 찬양할 때 성령께서 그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하나, 우리를 하나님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는 방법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어떻게 살면은 자유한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청소하는 거예요. 이렇게 싹 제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너희가 이 산을 더러 바다에 던지우라 하고 그 말하는 것이 의심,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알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마음을 청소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걸 다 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걸 예수님의 피로 다 씻어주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속을 예수님의 피로 깨끗게 씻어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음을 청소하는 거예요. 아멘. 매일매일 청소하세요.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여러분 더러운 것들, 부정적인 것들이 그런 나쁜 말, 또 실패의 말, 염려, 걱정들이 뭐예요? 여러분 그 마음에 여러분의 그것이 싹이 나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안 좋은 것들을 마음에 가두어 두면은 그것이 상처가 되고 그게 또 뭐예요? 죄악의 뿌리가 되고 그것이 자라나가지고 결국에는 여러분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걸 없애버려야 돼요. 이걸 없애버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기도, 채우는 기도를 합시다. 채우는 기도문 보여주세요. 자, 같이 시작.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과 임재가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도록 저의 의지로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받아들입니다. 번영과 축제를 내 마음속에 넣습니다. 놀라운 미래의 소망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합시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과 임재가 저의 마음속에 들어오도록 저의 의지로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받아들입니다. 번영과 축제를 내 마음속에 넣습니다. 놀라운 미래의 소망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두 가지 기도, 마음을 청소하는 기도와 마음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성경에는 말을, 말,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마음이 바로 밭과 같다는 거예요. 밭. 여러분, 마음 밭에다가 좋은 씨앗을 뿌리면 어떻게 돼요? 어? 좋은 것이 막 피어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마음에다가 잡초, 어? 독, 안 좋은 걸 막 뿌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우리 옥상에 조그만 화단이 있는데요. 보니까 복숭아가 열었어요. 복숭아가. 응? 먹을만 하더라고. 맛있더라고요. 우리 복숭아를 심은 적이 없어요. 복숭아 씨앗을. 근데 생각해보니까요, 옥상에서 누가 복숭아 먹다가 그 씨앗을 던진 거야. 거기다가. 던졌는데 그게 몇 년 지나니까 이제는 열매를 맺은 거예요. 어? 여러분, 놀라운 거예요, 이게. 이게. 그 조그만 씨앗을 뿌렸는데 그게 나무가 된 거예요. 나무가. 나무가 된 거야. 매실도 마찬가지였어요. 뭐 심지 않았는데 여러분, 그 조그만 씨앗이 그렇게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또 맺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잡초들도 많이 났어요. 잡초들도. 뿌리지도 않았는데. 어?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그 조그만 화단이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그때는 뭐냐면 좋은 것만 심었어요. 맨 처음에는. 근데 그것을 이 화단을 가꾸지 않으니까, 화단을 가꾸지 않으니까 잡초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제 뭐예요? 좋은 영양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다, 나쁜 잡초가 먹어버렸어요. 여러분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마음에요, 어? 나쁜 것도 많이 뿌려져 있고 좋은 것도 뿌려져 있으면요, 어떻게 돼요? 이게 마음이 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아요. 그 화단이 아름다워 보이지 않더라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음, 그 마음에 여러분, 화, 여러분 마음이 바로 어, 이 화단과 같아요. 여러분 화단에다가 끊임없이 여러분은요, 잡초를 뽑아내야 돼. 그리고 진짜 여러분이 거두고 싶은 열매를, 씨앗을 거기다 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마음의 정원에 진짜 아름다운 꽃들이 피고, 응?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이 기도를 하루에 한두 번씩 한다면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마음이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얼마나 마음에 안 좋은 기억들과 그 마음의 상처와 쓴뿌리들이 남은 거예요. 실패의 경험 이런 것들이 남았으면 어떻게 돼요? 두려움이 생기는 거야. 아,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 그러니까요, 사람이 부정적이 돼버려요. 그 남들이 또 안 좋은 얘기하면 어, 그렇게 안 좋게 되면 어떠지? 이렇게 자꾸 사람이 어? 부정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사람이 나중에는 완고해지고 어? 사람이 뭐예요? 마음이 완악해지더라고요. 가시와 쓴뿌리가 마음에 가득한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음이 잘 안 생겨요, 여러분. 왜냐하면 마음에 이미 잡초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잘 심겨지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마음을 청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게 또 하나는 다른 말로 하면 회개예요, 회개. 회개는, 회개는 뭐냐면 갈아엎는 거예요. 음? 성경에 보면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 그랬어요. 묵은 땅을 갈아엎으라. 오래된 땅은 어떻게 되냐면 이 땅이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갈아엎어야 돼요. 그 마음속에 더러운 걸 다 뽑아내야 돼요. 아까 저는 이 선포의 기도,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모든 더러운 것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여러분이 선포하는 거예요. 나가라! 내 마음속에 모든 더러운 것이 나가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질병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어? 뭐 여러분의 모든 부정적인 것, 여러분의 삶에 마귀가 여러분의 삶에 저주와 불행을 뿌릴 수 있어요, 여러분. 뿌릴 수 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제자에게도 다가와서 사탄은요, 안 좋은 걸 뿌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여, 저러, 여러분들이요, 사탄이 여러분들에게 나쁜 걸 뿌릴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뿌릴 수 있어요, 걔네들은. 심지어는 예수님에게 와서도 예수님에게도 안 좋은 말을 뿌렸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거를 어떻게 했어요? 받아들였어요? 안 받아들였어요? 예수님이 거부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에 더러운 생각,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 우상에게 절하라고 하고, 어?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걸, 그걸 마음에 거부해야 돼요. 받아들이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뭐예요? 여러분 뭘로 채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채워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채워야 돼요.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돼요? 여러분은요, 여러분 인생 전체는요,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저주, 그것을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써 다 씻으신 거예요. 다 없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저주를 그리고 안 좋은 걸 받아들이지 마세요. 여러분 안 좋은 영화, 드라마 이런 거 자주 보지 마세요. 이거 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마음이 그게 거기에 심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러한 그런 행동을 하게 돼요. 음? 매일 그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 가끔 볼 때가 있죠. 그러면 보고 난 다음에 마음을 청소해야 돼. 그 안 좋은 것들을 청소해야 돼요. 음? 비극적인 거, 부정적인 거 이런 거 청소해야 돼요. 또 음란하고 더러운 거 다 청소해야 돼요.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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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마음에 갖기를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평화. 그러니까 저는 어, 매일매일 그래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없으면 그때는 기도해요. 하나님, 내 마음이 지금 잘못된 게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회개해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모든 더러운 거를 다 어, 버립니다. 내보냅니다. 회개합니다. 다 씻어주십시오. 예수님의 피로 다 씻어주시고 정결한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와 평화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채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그릇, 우리 영혼이 바로 그릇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선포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어? 우리 삶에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족들에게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라고 선포해야 돼요. 쫓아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을 지키고 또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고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교회와 또 여러분의 직장을 여러분이 지켜야 돼요. 음? 그것을 파수꾼이라고 그래요. 파수꾼. 보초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에다가 보초를 세워야 돼. 항상. 그래서 마음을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마음 관리를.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여러분의 성공과 실패는요, 바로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에 있어요. 여러분 마음밭이, 여러분 마음이, 마음이 깨끗하고 마음에 좋은, 좋은 생각들로 가득 차면요, 여러분은 그게 바로 여러분의 생명이 되는 거야. 음?
그럴 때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랬어요. 저는 진짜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면요, 하나님이 보여요. 눈으로 보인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이 깨달아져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껴지는 거야, 마음에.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매일매일 우리가 선포하고 기도할 때 우리 인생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설교를 듣고 여러분 이것을 실천하면요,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인생이요, 기대가 되는 거예요. 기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기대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이 기도하세요. 여러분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야. 어? 여러분 지금까지 실패했던 거 다 상관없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어떻게 했어요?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죠. 과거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 어? 늘 새로운 거예요. 우리는 미래를 향해 살아가는 거예요. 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여러분 지나온 것보다 앞으로 남은 인생이 더 멋진 거예요. 더 기대가 됩니다. 더 기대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이 오늘 논해준 거 이거 계속적으로 여러분이 하면서 우리 찬양하고 또 이걸 가지고 오늘 더 여러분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기도하고 선포합시다.